변론주의는 이 원피고 당사자들이 주장하는 내용만 판단의 대상으로 해야 된다는 것으로, 재판부가 재판을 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그 원피고 어느 쪽에 승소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알게 된다 하더라도 절대 소송에 반영해서는 안 된다는 이 원칙이 변론주의입니다. 감정은 공사대금이나 추가공사대금, 하자, 보수비 분쟁 이런 경우에 그 금액 조사하고 내역 작업을 해서 금액을 산출하는 것인데, 이 감정에도 변론주의가 적용이 됩니다. 공사대금이나 추가공사대금, 하자 분쟁이 발생해서 소송이 제기되면 재판부가 다 그러한 금액도 계산을 해야 되지만 이렇게 조사하고 내역 작업까지 해야 되는데, 요 영역이 전문 영역이어서 감정인이라고 하는 전문가들에게 이거를 맡겨, 맡겨서 진행하는 것인데, 법규를 제정해서 감정을 하는, 감정인이 감정을 하는 과정에서 이 어느 한편에 아주 유리하거나 어느 한편을 승소할 수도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을 감정인이 알게 되더라도 절대 이 감정에 반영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입니다. 감정인을 준사법관이라고 칭하면서 엄격하게 이 변론주의를 적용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 건설 분쟁과 관련된 소송에서 전문 변호사나 전문 엔지니어의 도움을 꼭 받으셔야 되는 그 이유가 이 변론주의에 있다고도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.